안녕하세요, 알씨잼입니다. 오늘 출고 동영상입니다. 경상남도 창원시 진해구 대죽동의 고객님이시고요. 8륜 매드토크 선택하셨습니다. 바로주행 세트고요. 포함된 게 RC4G 자이로가 탑재되어 있는 한글 RC4G 조종기 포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B6 충전기, 그리고 power supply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4200mm 리튬 폴리머 배터리, 알씨잼 배터리 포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LiPo 알람, 그리고 LiPo 연장선은 저희가 세팅을 했습니다. 여기 보면 배터리는 장착을 했고요. 그 다음에 LiPo 알람은 한 3.2V 정도의 알람이 울리게끔 설정을 해놨고요. 그리고 수신기도 여기도 붙여놨어요. 그런데 이제 이게 물에 들어가면 LiPo 알람하고 수신기는 기능을 잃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물에 들어가실 때는 요걸 이제 빼시고 이제 뽑으시고 물에 들어가시면 되고요. 잘못 꽂으면 소리가 안 나죠. 제대로 꽂으면 소리가 나니까 그거 확인하시면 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벨크로를 장착을 해놨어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과연 잘 됐는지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플러스 마이너스 확인하시고 빨간 선, 까만 선 확인하시고 서로 이쪽에다가 잭에다가 접착해서 꽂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차를 켜기 전에 자동차 조종기를 먼저 켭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자동차 파워 스위치를 ON을 하면 변속기에서 인식했다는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조향도 좌우 다 맞춰놨는데 한번 보면 우측, 좌측, 우측, 좌측 기본 서보 앞에 두 개 같이 연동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터는 4개 달려 있고요. 바퀴 8개를 동시에 움직일 수 있는 모터가 4개가 달려 있습니다. 자, 전진, 후진, 전진. 자, 이상 없습니다. 오늘 이 제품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RC4G 조종기는 한글 사용 설명서 CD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모든 조종이 다 포함되어 있는데 잘 읽어보시고 기능이 많으니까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